네, 경희 피레탄의원의 강재순 원장입니다. 자, 이제 일주일이 또 시작이 됐죠. 주말 잘 보내셨고요. 날씨가 워낙 좋아서 가을 단풍도 구경을 많이 좀 하셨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은 그 피부 질환 중에서 굉장히 중증 질환입니다. 천포창이라는 질환인데요. 피부가 막 수포가 생기고 또 피부가 떨어져 나갑니다. 굉장히 중증이죠. 그런데 이 천포창은요, 바로 생기는 게 아닙니다. 제 임상 경험으로는 계속 이 심부 온도를 낮추는 어떤 행위를 계속 하고 계시는 거예요. 일반 사람들은 모르죠. 심부 온도가 왜 낮아지고 있는지, 또 높아지는 방법은 뭔지. 그걸 모르는 상태에서 계속 약만 쓰고 있거든요. 그걸 진정시키는 거죠. 근데 그 또 약물에 의해서 더 심부온도가 내려가고 시간이 가면 갈수록 더더욱 심부온도는 내려가게 되죠. 그러면 모공은 더 닫히고 열 에너지는 어느 한쪽으로 더 쏠려버리잖아요. 그럼 쏠려버리는 순간 피부 온도는 엄청 올라가거든. 그때 응력은 강해지고, 응력이 너무 강해지면 피부가 이제 떨어져 나가는 피부 박탈 현상, 수포 현상이 생기죠. 자, 이게 천포창의 하나의 발생 기전입니다. 그런데 이 천포창을 그냥 자가 면역성 질환이다 이렇게 표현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왜? 낫지 않으니까. 아무리 해도 낫지 않고 더 심해지니까. 그러니까 뭐 원인을 찾을 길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자가 면역성 질환, 자기를 비자기로 여겨서 자기를 공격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참 안타까운 현실이죠. 치료 방법만 안다면 치료가 쉬운데 그 방법을 모르고 계속 다른 방향으로 달려가고 있거든요. 치료 방향이 완전히 반대 방향이죠. 동쪽으로 가야 될 걸 서쪽으로 가고 있다라는 사실이 문제죠. 저는 임상을 하면서 왜 발생했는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심부온도라는 것은 우리가 측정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럼 병원에서 체온을 측정하는 것은 다 무슨 체온입니까? 라고 하실 텐데 그것은 피부 온도입니다. 피부 체온은 표면 온도라고도 하죠. 귀 표면의 온도, 구강 표면의 온도, 항문 표면의 온도. 구강으로 열이 잘 쏠리거든요. 구멍으로 열이 잘 쏠리는데 그쪽에다가 체온을 측정하기도 쉽잖아요. 근데 그쪽으로 체온을 측정하면 오히려 높아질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피부 온도라는 사실이고, 피부 온도를 측정해 놓고 심부 인도로 생각을 하고 해열제를 쓰게 된다 이거죠.
그럼 그것도 문제입니다. 바로 해결은 되겠지만 심부온도가 더더욱 내려가는 악순환이 된다라는 이야기죠. 인체는 그렇게 단순한 생명체가 아닙니다. 굉장히 복잡합니다. 그냥 피부병이 있다고, 염증이 있다고 그냥 피부 온도를 확 낮춰주는 약을 쓰게 되면 바로 염증은 진정이 될 수 있죠. 하지만 보이지 않는 심부 온도가 내려가니까 그게 또 악순환을 불러일으킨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오늘은 이 천포창 중에서도 우리가 이 5가지 증상이 있습니다. 요것만 좀 이해하신다라면 천포창 치료가 그렇게 어렵지 않다라는 사실을 알게 돼요. 그래서 오늘은 이 천포창에서 나타나는 대표적인 증상 5가지만 좀 요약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제일 먼저 통증이죠. 이 통증은 염증하고 통증은 거의 형제지간이잖아요. 염증이 있으면 통증이 있는 걸로 그렇게 보셔도 됩니다. 염증의 5대 증상으로는 반드시 통증이 있죠. 그 다음에 가려움증, 발적, 부종, 그 다음에 발열, 이러한 증상이 있고요. 5가지 증상 중에서 단 하나의 증상이라도 나타난다라면 염증으로 보고 소염 지제를 쓸 수 있는 근거가 될 수 있는 거죠. 자, 통증이 제일 중요한데 이 통증은 일반적인 피부 질환에서는 잘 생기지 않습니다. 화끈거리고 한 따끔거림 정도, 작열감 이 정도는 생기는데 통증이 있다는 소리는 그만큼 피부 온도가 엄청 올라갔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 통증이 나타나려면은 반드시 응력이 필요합니다. 어떤 힘이죠. 근데 제가 계속 주장하지만 이 피부 온도가 올라가면 응력이 강해지거든요. 응력이 강해질 때 그 조직의 손상이 일어나기 직전이나 손상이 일어났을 때 바로 통증이 생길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통증이 있다는 소리는 그만큼 병이 더 악화되고 있다, 심중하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우리가 암 환자들 통증이 심하잖아요. 그만큼 염증 부위의 온도가 급격하게 올라가 있는 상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수포입니다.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이제 피부 온도가 올라가게 되면 응력이 강해지고 표면 장력은 끌어당기는 힘은 약해지게 되죠. 그럴 때 응력이 너무 강해지면 피부 표피가 이렇게 볼록이 튀어나오죠. 융기 현상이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 융기 현상 속에 우리가 혈청이 쌓일 때 수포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이 수포도 단 하나만 생기는 게 아니고 전신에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 다양하게 여러 군데서 생기는 이유는 열 에너지가 중첩 교차되는 부위에 피부 온도가 더 올라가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병소가 있는 부위는 열 에너지가 중첩 교차된 부위고 그 부위에 열 에너지가 이 포커스를 맞추고 있다. 그래서 피부 온도는 너무 올라가서 응력이 강해져서 수포가 생겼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천포창 중에도 종양성 천포창이 있거든요. 바로 이제 수포가 아니라 이 조직이 볼록이 튀어나와서 암과 같은 천포창이 생길 수 있다라는 이야기죠. 너무나 쉽게 이해될 수 있잖아요. 천포창이 심해지면 암으로 여길 수도 있다. 암성의 천포창이 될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요즘 항간에서는 천포창이 일반적인 스테로이드 가지고 낫지 않으니까 강력한 항암제를 쓰는 사례도 많습니다. 항암제를 쓰면 쓸수록 우리가 수명은 더 단축된다라는 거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만큼 항암제는 심부온도, 피부온도, 세포의 열에너지 대사를 강력하게 억제하는 약으로 보시면 되고요. 이해가 잘 안 되시면 반드시 그 약물 하나하나의 약리작용을 반드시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미란과 피부 박탈 증상이죠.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피부 온도가 올라가면 그 피부 점막이 떨어져 나가잖아요. 응력이 너무 강해지면 이게 수포 단계를 더 지나가게 되는 겁니다. 그럴 경우에 있어서는 표피의 점막이 탈락하게 되는 거죠. 자, 미란, 궤양, 피부 박탈 이렇게 보실 수 있죠. 피부 박탈까지 있다는 소리는 그만큼 피부 온도는 더더욱 올라갔다, 응력이 너무 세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러한 증상들은 다 공통점이 있죠. 다 피부 온도가 올라간 결과로 각각의 증상들이 조금 조금 다를 뿐이다 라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염증이 발생하면 이러한 증상은 다 나타날 수 있는데 단지 이 염증이 왜 발생했느냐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지금 현대의학에서는 염증의 발생 원인을 다 찾은 것 같잖아요. 그렇지만 치료 약물을 보면은 몇십 년 전에 쓰던 약을 지금도 쓰고 있는 거고요. 약간의 약리작용이 다른 약만 개발을 하고 있는 상태다라는 이야기고, 그러니까 약리작용은 거의 비슷비슷합니다. 50보 100보예요. 똑같은 현상은 세포의 열 에너지 대사를 억제한다라는 사실은 똑같아요. 그래서 그 결과 심부온도 피부온도는 둘 다 내려가 버리는 거죠. 네 번째로는 극세포 해리증입니다. 이거는 현미경에서 볼 수 있는 증상인데요. 일단은 이 극세포가 표피에서 이렇게 떨어져 나간다, 분리가 된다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극세포라는 것은 또 조직이 세포가 볼록의 가시처럼 튀어나오는 세포들인데, 그런 튀어나오는 세포가 이 점막하고 떨어져서 해리가 됐다, 분리가 됐다, 그런 소리입니다. 분리가 된 이유는 그만큼 강력하다, 밀어내는 힘이, 그렇게 보시면 되죠. 제 이야기 중에 공통적인 증상이 있죠. 뭔가 밀어내는 힘이 계속 생기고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이 천포창 환자들한테 있어서는 100% 다 나타나는 것은 아니에요. 가려움증이 종종 나타납니다. 이게 긁게 되면 더 피부가 망가지고 손상을 받고 피부 장벽이 손상을 받기 때문에 또 거기에서 수포나 발적, 화끈거림, 통증이 발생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가려움증이 또 있다라는 의미는 그만큼 모공이 닫혀져 있다. 모공은 왜 닫혀 있죠? 심부온도가 낮아서 체열의 방출을 줄이기 위해서 그렇다라는 이야기고, 자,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심부온도는 왜 낮아진다라는 거죠? 심부온도가 낮아진다는 소리는 세포 내에 있는 그 열 에너지 발생 기관이 있습니다. 그게 미토콘드리아인데요. 미토콘드리아의 기능이 떨어졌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근데 미토콘드리아에 대해서 자세한 논문들이 그리 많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요즘에 간혹 보면은 이 미토콘드리아의 열 에너지의 이 발생에 대해서 굉장히 이제 심도 있게 연구가 되고 있는데요. 이 미토콘드리아의 문제로 다양한 질환들이 발생할 수 있다라는 논문은 간혹 나오고 있어요. 바로 그게 제가 주장하는 겁니다. 미토콘드리아에서 열 에너지 발생량이 줄어들 때 모든 생명력이 떨어지고 모든 질환이 다 발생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여러분들도 꼭 미토콘드리아의 그 기능에 대해서 한번 꼭 살펴보시고요. 우리가 세포 손상을 그러면은 일으키는 요인들은 너무나 많은 거예요. 이 하루하루의 온도의 변화, 압력, pH, 저산소증, 물리화학적인 자극 다 영향을 주게 되고요. 지금 현재 우리가 먹고 있는 영양제라든지 약물도 다 영향을 줍니다. 그런 거 다 알고 계셔야 돼요. 그리고 내 지금 거처하고 있는 방 안의 온도마저도, 이불의 두께마저도 영향을 다 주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얼마나 복잡하겠습니까? 하지만 제가 23년 전에 개발한 이 피레토 테라피는 어떠한 형태로든 심부온도를 최적화해보자라는 이야기예요. 근데 그 심부온도를 최적화해주는 그 방법으로는 우리 한방의 약물요법, 생활요법, 식이요법, 운동요법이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모든 질환의 공통적인 치료의 원칙은 있습니다. 우리가 심부온도가 낮아져 있잖아요. 그래서 낮아져 있는 심부온도는 올려야 되는 거고, 또 높아져 있는 피부온도는 낮춰야 됩니다. 그래야만 염증과 통증이 진정이 되거든요. 그 다음에 닫혀져 있는 모공을 열어서 열 에너지를 어느 한쪽으로 쏠리게 하지 말고 전신으로 골고루 분산시켜야 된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럴 때만이 피부 온도는 내려가게 되거든요.
자, 치료는 쉽습니다. 하지만은 그 환자 개개인의 현재의 여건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만약에 양약을 드시고 있는 분이 한의원에 내원을 하잖아요. 그럼 천포창 환자일 경우에 있어서는 저 같은 경우는 양약을 중단하지 않습니다. 쓰고 있는 양약을 그대로 쓰면서 한방약하고 같이 쓰게 되는데요. 만약에 양약을 중단하면 엄청 심해집니다. 그럼 양약에 의한 반동현상이라고 하는데 제가 볼 때는 양약에 의한 부작용으로 너무 심해져서 입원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양약을 바로 중단하시면 안 되고 제 치료를 하는 과정에 있어서 증상이 계속 좋아질 때 쓰고 있는 양약의 용량을 서서히 줄여 나가야 됩니다. 그럴 때만이 성공할 수 있어요. 뭐 젊은 사람들은 바로 그냥 한약만 쓰면 좋은 줄 아는데 뭐 그렇지는 않습니다. 제가 임상 경험상. 그래서 step by step으로 천포창은 치료를 해주시는 게 원칙입니다. 자, 오늘은 이 천포창에서 나타날 수 있는 대표적인 증상 5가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먼저 통증, 수포, 자, 미란이나 피부 박탈, 그 다음에 현미경학적 소견에 있어서의 극세포 해리, 그 다음에 가려움증, 이렇게 5가지인데요. 천포창 환자분들도 너무 두려워하지 말고 절망하지 마시고 한번 저의 이야기를 곰곰하게 생각해 보시고 왜 염증이 발생했는지를 한번 따져보시면 우리가 치료 방법도 찾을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오늘은 천포창의 대표적인 증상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자, 건강한 하루, 가려움증이 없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